찾는 그냥 외국으로 가서 다 던져버리고 딱 그냥 먹는 거만 막 맛있게 먹고 그냥 호텔에서 아무 뜻도 안 나가고 호텔 딱 그냥 안에서만 딱 앞에 바다가 있으면 더 좋겠다.
야, 이 새끼야! 내 배그 대회 1등 했다!
그냥 강이라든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가만히 아무 일도 안 하고 한번 있어 보고 싶어.
이 뭐하냐, 얘?
아무도 나를 찾지 않은 곳에서. 야, 이 새끼야. 오자마자 이건 욕하고 있네. 야, 니 오랜만에 왔네. 안녕?
안녕?
케이 안녕?
안녕? 내 배그 1등 했다!
새해 복 많이 받아. 케이 안녕?
내 배그 1등 했다!
아, 배그 1등 했다. 오, 많이 늘었네. 오, 그거 니 팀장 뭐 한다더만 니 간부 달고 했나? 배그대회 벌써 나갔나?
아니, 팀원으로 나갔다.
오, 1등 했다고?
배그 시간 안 돼서, 방송 시간.
대박이네. 잘했다, 잘했어.
근데 1등 했다.
웬일로? 어떻게 1등 했는데? 나머지 출전 사람들이 다 니 팬 아이가? 아니, 팀원으로 나갔다. 배그 시간 안 돼서.
프로게이머들이었다.
아, 니 시간 그거 막 채워서 하더만은 결국 안 됐나? 니 24시간 방송 막 하더만. 근데 1등 했어? 어이구, 잘했네. 어이구, 그거는 칭찬해줄게. 웬일이네, 짱구가?
이 새끼 왜 이렇게 아줌마 같냐?
프로게이머들이었다. 뻥치시네. 프로들이랑 붙었는데 니가 1등 했다고? 못하던데? 그 정도는 아니던데. 잘하긴 잘하던데 그 정도는, 그 정도였나? 0킬로 1등 했다고? 저 숨어 있었네, 저거. 이상한데 그 막, 니 이상한 막 안 보이는데 구석탱이 가갖고 니 또 숨어 있어 죽은 척하고 막 그랬지?
가면 2000개만 더 충전해줘.
그래, 그럼 그렇지. 0킬로 1등을 했다고? 같은 팀, 팀원들끼리 같이 한 거구나.
164명.
아, 팀 먹고 1등. 그러면은, 너는 그들에게 어떤 도움을 줬어? 그, 팀으로 해가지고, 너는 그들에게 어떤 도움을 줬니?
힐러 역할.
저 또 말하다가 나갔지, 저거.
힐러 역할.
힐러 역할이라고? 잘 살려줬어.
웃는 거 진짜 이쁘다, 맞지?
<laughs> 보급병. 결국 네가 막 총 쏴가지고 사람을 킬시킨 건 없었다, 그죠? 네가 총으로 킬을 한 건 없었네, 그치?
아, 힐러 역할이었다고.
잘했다, 잘했다. 그래도 잘했다. 그거 뭐, 안 죽은 게 어디고, 그거.
선미가 제일 착하네.
잘했다, 잘했다. K형은 존재 자체가 도움이, 그럴 수 있지, 뭐. 그래. 아, 뭐. 잘했다, 잘했다. 근데 잘했다, 잘했다. 1등 한 게 어디야. 잘했다, 근데 잘했다. 칭찬해주라고?
K 싸광님 별풍선 100개. 칭찬 많이 해줘요.
아우, 싸강님 또 감사합니다. <laughs> 야, 니 우리 방 채팅 그 금칙어 모르나? 우리 방을 오면 일단 채팅 금칙어를 알아야 되거든?
뭔데?
내가 한번 읊어줄게.
뭔데? 그래.
진짜 내가 자존심 상하는데. 우리 방에서 이런 말 쓰면 안 되거든. 레인보우 A, 빅풋, 255, 발 사이즈, 가슴, 사과, 고추, 고추, 낑깡, 달걀, 계란, 메추리, 앞치마, A컵, A컵, 수박, 수박, 가슴이 작다.
레인보우 A 빅풋.
몇이세요? 가슴 사이즈. 이거는 우리 방 채팅 금칙어거든. 오자마자 야, 내가 칭찬해줬다 이가.
불쌍하다. 나 갈게.
야, 내가 칭찬해줬잖아.
그만 놀리고.
근데 왜 긴 말로 저렇게 나한테 시비 거는데? 요새 또 살살 막아 또 끌어오르나?
닥쳐, 이씨. 야, 지비야! 내 멸망전! 1등 했다!
야 지삐야 내 멸망전 1등 했다.
어, 진짜? 어, 케이오빠 축하해.
1등,
그거 뭐 어려운 거야?
1등 기념으로,
아, 나 잘 몰라가지고. 그거 어려운 거야? 1등 하는 거?
율동 좀. <laughs>
어려운 거야? 나 잘 몰라가지고.
BJ K님 별풍선 100개 더줘 또줘 다줘 조우디 푹푹.
1등 기념으로 율동도.
1등 기념으로 율동존.
알겠어.
와. 야, 지비는 거절하는 게 없냐?
그리워 너의 몸 간지러운 숨소리
와, 근데 이렇게 마른 게 말이 돼요? G컵에?
생각나 어렴풋이. So where are you?
와.
Oh God, 널 보고 싶어. Yeah. 목적은 다르지도 의식 중에 허공에 널 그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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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나봐. 사과는 필요 없잖아. 우린 아냐 하던가 일. 쿨한 게 멋진 거라고 미국에서 말하잖아요. 남매 기억나 너의 body about your mom. I'm talking about your daddy.
<laughs>
I'm talking about your lips. I'm talking about your 머리부터 발끝까지.
잠시만.
Oh, I'm talking about your mom.
운영자님 오셨는데?
I'm talking about your everything. 근데 난
DJ, K님 별풍선 100개 더줘 또줘 다줘 조우디 뿌뿌.
아, 케이오빠 또 100개 고맙습니다.
운영자님 저는 아무것도 안 했어요.
아, 맞아요. 케이오빠는 구경했어요, 구경. 케이오빠 빠져! 오빠 나가!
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 아, 네네.
제 잘못이에요. 제 잘못이에요.
DJ, K님 별풍선 100개 더줘 또줘 다줘 조우디 뿌뿌.
아, 제 잘못이에요. 아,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 제 잘못이에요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매니저 채팅에 뭐라고 떴냐면 너무 과도한 시술을 해가지고 19분 걸어야 된다고. 선미 운다, 선미 운다. 그래요? 그러면
라큰 익변 안 해줘요.
너를 정말 사랑했나봐.
채팅창을 왜 못 봤을까? 1080배 눈이 멀어가지고 내가 여러분 죄송해요. 죄송합니다 여러분. 채팅창을 못 보고 있었어요.
유나 닮지 않았어요? 유림유현님께서 세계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.
안녕 나 걸렸어 민진이?
선미는 유나.
K는 도환. 있잖아, 하나만 던져줘요. 뭘? 해맘님들, 형들 살려줘.
K는 도환.
하나만 치자, 한 대만. 근데 나는 솔직히 뭐 약점 이런 게 없어가지고. 나는 지금 무슨 말을 들어도 막 부들거리지 않아.
니들 나 부들거리게 해봐. 강퇴 안 할게. 탑이지 얘기하지 말고. 아니, 니들 나 부들거리게 해봐. 캐셀딱.
형 집에서 따잖아. 진짜 해도 돼. 강퇴 없어.
일단 제 방송국이요.
누나.
36 서울오빠 100개 개조항 물결표 하트.
서울 오빠 100점 팬가입 고맙습니다. 은근 짱짱맨이셨어. 서울 오빠 고마워. 감사해요.
셀리 누나. K 형이랑 진짜 잘 어울리는데 둘이 데이트 방송 좀 해주세요.
제일
팬가입하라셔서 히읗히읗.
공과 사 구분하면 할 수 있잖아요.
짱짱맨이셨나봐요. 누나, 돈 많은 남자 만나고 싶죠. 누나는 잘생기고 돈 많고 말 잘하고 멋진 남자 만나고 싶어. 발토님 어서오세요. 공과사를 구분하지 않아도 저희 데이트 방송은 딱히 재미없을걸요? 싸우지 않을까?
저도 사실 그렇게 생각해요.
굉장히 사적으로 해도 별다른 장면은 없을걸?
둘이 더럽게 안 어울려요.
아까 나 왜 뜨야? 왜 또 왜? 아까 하자 있는 남자라며. 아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원래 여자의 마음은 갈대예요. 왜 그래요? 그치, 발톱아. 아, 발톱이 케이오빠? 왜 저래? 괜히 별풍선 쏘기 싫어가지고 본 아이디로 안 오는 것 봐. 아, 진짜 오빠 싫다. 100개가 아까워? 오빠 나한테 100개 쏘기 싫어서 세컨으로 왔냐? 진짜.
너 나한테 지금 1000개 쏘면 내가 10,000개 쏠게.
아, 진짜 왜 써주세요? 세아 오빠가 좋아요? 케이 오빠가 좋아요?
언젠가는.
굳이 대답해야 합니까?
언젠가는.
너 나한테 지금 1000개 쏘면 내가 10,000개 쏠게. 진짜?
언젠가는.
진짜로? 나 엄마한테 전화한다. 충전해달라고? 좋아, 좋아.
엄마한테 왜 얘기하냐면 돈 관리를 어머니가 다.
엄마, 나 별풍선 1000개만 충전해줘.
지금?
오!
어, 알겠어.
응?
미친 새끼인가 진짜. 진짜 레알 미친 새끼인가 이거? 뭐야 이씨. 동겜누 생일인데 한 번만 가주라. 알겠습니다 형님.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. 근데 형님 이런 거 부탁할 때는 형님이 뭐 100개라도 던지시고 저한테 또 가시라고 하면 안 될까요? 저는 무조건 가서 100개 이상 쌓아야 되잖아요. 예. 동겜누님을 좋아하시는 마음은 알겠는데, 예. 공짜로 부탁하지 마세요. 뭐야 지금 바로바로 영상 보면 춤추는 거야? 뭐야 백호! 열레팬 형 존나 멋있다. 채팅 점퍼는 좀 버려요. 20. 생일 축하해요 동겜누님.
BJ 케이님 별풍선 220개 감사합니다.
마이크 키세요 마이크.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. 작년에 저 형 41이었어.
아, 희은이 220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생일풍 너무 감사합니다.
생일 축하해요.
심폐도 떨리네요. 아니, 구름님 이거 벗으면 나시라서 좀 그래.
생일인데 특별한 날이니까 날씨도 괜찮을 것 같아요.
혹시 D 들으실래요? D 들으실?
졸 이쁘다고?
내일 일본 옷 입고 올게요.
야, 저번에 왔을 때 좀 약간
아, 왜요? 왜 버려요? 아, 왜?
와, 4200개.
왜 버려? 구도 완자 오빠 갔나? 키인이 가셨어? 저, 아, 특별한 아니다. 나시도 괜찮다. 안 돼요. 내일 이쁜 거 입고 올게요.
군인아르트 V님 별풍선 220개 감사합니다.
와, 군인아르트 또 220개 또 감사합니다.
너 왜 4200개 놀래? 그냥 유도.